사랑하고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초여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무더운데도 불구하고 나라 걱정, 대전 걱정, 대덕구를 비롯한 오 개구 걱정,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대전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왜? 지방 권력 교체를 위해서 모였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아까 사회자분께서 대전이 노잼 도시라고 합니다. 우리 노잼 시장, 노잼 대전 떨쳐버리고 꿀잼 시장 이장우 여러분들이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이장우! 이장우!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여러분은 삼월 구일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새로 쓰셨습니다. 윤석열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웠습니다. 그 주역이 충청인 대전인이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오월 십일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식을 보면서 애국심이 불탄 애국시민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왜? 위대한 대한민국 어떻게 만든 나라인데 좌파 정부가 다 망가뜨렸는데 이제 기회가 왔구나. 대한민국 다시 살려야 된다, 다시 살려야 된다라고 외치면서 또 외치면서 나라를 구한 사람들이 여기 계신 여러분이십니다, 여러분. 지난 사 년 전 광풍에 의해 우리는 다 쓸려갔습니다. 그러나 우리 반성하고 또 반성하고 다시 준비했습니다. 이제 국민들과 시민들께서 국민의힘 저희들의 마음을 알아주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겸손해야 됩니다. 여러분, 낮은 자세로 국민을 섬겨야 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앞으로 사 년, 잘못하면 또 국민들은, 시민들은 회초리를 듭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망가뜨리지 않기 위해서 좌파 정권, 좌파 시민 정권에게 절대 다시 권력이 넘어가는 우를 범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교훈을 지난 선거를 통해서 배웠고, 이제 이월 일일 정권 교체의 마지막 퍼즐, 지방 권력 교체를 통해서 시장과 오 개 구청장, 시구의원 모두 윤석열과 함께할 후보들을 당선시켜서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대전 시민의 승리의 날로 기록합시다, 여러분.
지나다녀야 돼.
제가 내일 티비 토론이 있어서 목이 좀 보호해야 될 그런 상태라 어, 선거 유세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